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예루살렘 성읍을 이제 보여주면서 너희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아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죄악에서 대적손에서 세상에서 건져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 삼으시고 아예 성령님을 보내서 중심에 거하게 하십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성령의 전입니다. 그게 성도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온전한 성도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그 모습이 그냥 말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도 그렇게 되어져야 됩니다. 그 모습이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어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켜주시니까. 악한 마귀 권세가 어떻게 합니까? 틈만 있으면 공격을 하고 무너뜨리고 그렇게 합니다. 이방인 땅에서 각종 세상 지배하며 세상을 지배하면서 주의 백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공격이 옵니다. 주의 백성을 공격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공격하는 거예요. 왜? 대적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성읍의 모양을 갖추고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제사장들 있고 특별히 사독을 중심으로 해서 거룩한 제사장들이 성전을 지키고 거기서 수종 들고 그 주변에 이제 레위 사람들이 또 있고 또 그 주변에는 이제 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지도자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성읍의 기지가 있고 그 주변 땅으로 이제 왕의 땅이 있고 또 성읍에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땅이 또 활동할 수 있는 땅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중심에 있고 25,000석, 25,000석해서 네모 반듯하게 거룩한 땅이 구별되어집니다. 이것이 잘 운영되어지면 나머지 이제 지파들이 사방 흩어져 이제 집을 뽑아 사방 흩어져 사는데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읍에서 무엇이 흘러나옵니까?
네, 샘물이 흘러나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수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성소에서 이제 문틈으로, 동쪽 문틈으로 나와서 온 성읍을 돌고 온 각 지파에게 다 흘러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우리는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바르게, 바르게 살아갈 때 모든 백성의 모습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안전하게 평안하게 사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누구를 세워서 성전에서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일하면서 섬기겠습니까? 제사장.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이 성전을 둘러싸고 지키면서 거기서 섬기면서 백성의 죄를 사하는 예물을 드리면서 거기에서 일합니다. 이것이 잘 되어져야지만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겁니다. 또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누가 갖고 오는 겁니까? 사방에서 주의 백성들이, 각 지파에서 주의 백성들이 와서 예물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와서 예물을 드리고 제사 받으면서 다시 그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가 그 온 땅에 흘러가는 겁니다. 이것이 잘 되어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더 온전하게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네모 반듯한 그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성전 지성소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동문으로 들어와서 동문을 닫고서 거기 거하십니다. 그래서 동문은 막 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흘러나가는, 그래서 강처럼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되게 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중심에 모셔야 된다. 교회에서나 나라에서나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면 하나님께서 다스리면서 운행하시면서 나를 지켜주고 나라를 지켜주시고 한 가문을 지켜주시고, 예, 교회를 지켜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중심에 모시지 않으면 누가 틈타서 그 자리를 차지합니까? 악한 것이에요. 마지막 때에는 성전에 누가 선다 했습니까? 사단의 권세, 거짓 선지자가, 예, 거짓 그리스도가 섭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의 모습도 보면 하나님이 중심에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악한 권세가 중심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잘 안 보여요.
하나님이 계신지 악한 권세가 있는지 잘 안 보입니다. 어떤 때는요, 악한 권세가 속여 있고 가장을 해서 됩니까? 천사처럼 활동할 때도 있어요. 굉장히 지혜롭고 똑똑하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한 권세는 굉장히 간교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심을 차지하면서 온 몸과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면서 차지하고 온 땅을 망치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이거 악한 권세가 하는 거, 중심에서. 우리는 중심에 누굴 섬겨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모시고 섬겨야 돼요. 그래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먼저는 누가 잘해야 됩니까? 제사장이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왕이 잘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왕 곁에 있는 성읍에 있는 또 기지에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온 땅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또 기지에는 문이, 각 지파별로 문이 12문이 있어요. 이것은 각 지역으로 흩어져 살고 있는 지파들이 어떻습니까? 그들도 성읍에 와서, 쉽게 말하면 서울 가서 자기들의 이제 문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성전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걸 다 어떻게 만들어 놓은 그런 모습과 같습니다. 네. 다 흩어져 있지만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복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모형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런 성읍의 모형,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라. 그렇게 한 것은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에스겔에 보여준 대로 성전이 지어지거나 그렇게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영적인 삶의 의미예요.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준 그런 모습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은 마른 뼈를 일으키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로 삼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온 땅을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계속 복음을 전파하면서 만들어집니다. 이 모습이 잘 갖추어지면 이것이 되어지는데 이 모습이 안 갖춰지면 됩니까? 도리어 세상에서 이방인들이 막 일어나서 예루살렘도 무너뜨리고 성전도 무너뜨리고 이런 일이 발생되어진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 이걸 보여줬을까? 지금 어느 때 보여준 겁니까? 지금 포로로 끌려간 상황 속에 보여준 거예요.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보면서 어디서 봤습니까? 하나님께 영으로 거기에서 가서 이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지만 실제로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보여준 겁니다. 너희들이 왜 이렇게 되어졌는지 아느냐? 죄악에 빠져 우상을 섬기고 포로로 끌려왔는지 아느냐? 이렇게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되었다. 그러나 너희들이 다시 돌아갈 건데 돌아가면 이런 모습을 갖추면서 신앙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라. 그러면 안전하고 평안하다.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가서 온 땅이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그래서 큰 강물이 어떻습니까? 각종 나무가 무성하게 밀고 거기만 고기들이 또 강에는 많이 있고 많은 어부들이 살고 그러면서 풍성한 은혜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갖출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면 온 땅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또 세상으로 흘러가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누구의 역할이냐? 지도자들의 역할이고 제사장들의 역할이고 믿는 자들의 역할입니다. 이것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고, 특별히 여기 사독은 어떻습니까? 다른 레위인들이 어리석게 행할 때 그들은 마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내 곁에서 마음을 지키면서 제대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러면 너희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할 것이다. 그래서 사독 자손중을 특별히 거룩한 제사장으로 구별해서 섬기도록 그렇게 하고, 또 주변에 레위 사람들, 또 이제 유다 사람들, 또 왕, 또 지도자를 세워서 하나님 중심으로 해서 그 은혜와 복을 온 백성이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너희들 살아라. 그것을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어서 이건 단순하게 에스겔에게 보여준 모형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모형이 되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사는 복된 삶, 영원한 승리의 삶이 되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깨어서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함께 하시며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와 복을 누리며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가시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붙잡고 그 은혜 안에서 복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